자, 반갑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하는 코인 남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최근에 정말 핫한 무브먼트다. 무브먼트가 계속해서 지금 코인베이스 지금 상폐 이후로 논란이 정말 심했다. 근데 이번 논란은 지금 뭐예요? 상장 때부터 이어져 있던 리스크였다. 근데 다시 한번 최근 바이낸스에서도 모니터링 태그를 추가하면서 지금 어때요? 상폐 리스크가 커졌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지금 회사 내부적인 문건 안에서도 지금 불행히도 회사가 파산을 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입수했다. 원래 십이월부터 무브드랍 한다는 조건으로 바이낸스와 국내 거래소를 상장 시켜줬는데 지금 육 개월 만에 미루다가 상장을 해서 airdrop 한다는 금액이 고작 육십팔만 이 무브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내부적으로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무브먼트의 사태의 끝은 결국에 꼬리 자르기로 상폐 리스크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결국에 돈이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 항상 말씀드렸죠. 이런 정보들만 알면 우리는 뭐예요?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상폐에 대한 확정이 거의 남으로써 우리는 상폐빔을 공략할 만한 자리를 잡으면 된다. 정말 세력들의 움직임만 이제부터 트래킹을 해주면 무브먼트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되지만 이제 역사 속으로 지나갈 정보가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또는 신규 홀더분들은 이번 영상 집중해 주시면 제가 지금부터 무브먼트 어느 선에서 수익권으로 마무리 짓고 상폐빔, 상폐 일정은 언제 나온지 이런 정보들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 위해 아주 중요한 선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내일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진행이 된다. 바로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미국 라스베이스에서 진행되는 이 컨퍼런스에서 지금 트럼프의 중대 발표, 제도권의 금융, 암호화폐 통합이라는 아주 중요한 정책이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계시니까 수혜를 받는 정보, 급등이 나오는 정보 말씀드릴 테니까 무브먼트 절대 끝까지 이번 영상 시청해 주시면 무브먼트로도 수익을 제가 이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무브먼트는 뭐 상장 이후에 지속해서 삼십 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하는 모습 나와줬다.
최근 단기적인 반등세 나와줬지만 회사 내부적인 정보 제가 갖고 온 만큼 무브먼트는 뭐다? 매도 물량이 지금 정말 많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주가가 올라갈 때 이렇게 녹색깔 봉처럼 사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근데 악재가 있으면 어때요? 어, 문제가 있을 것 같으니 계속해서 매도 물량을 던지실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력봉을 보시면 직접적으로 시간 단위로 분 단위까지 확인되는 이 수급봉을 보시면 대응이 가능한 게 정말 편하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에이브 같은 종목도 이렇게 매도 물량이 쏟아지다 매수 주체가 삼십일 선 돌파이 나오면서 강한 수익률을 만들어 드렸다. 그리고 또한 제가 단타를 쳐서 드렸던 넥스페이스 코인 또한 어때요? 계속된 시간 단위 매도 물량에서 다시 한번 수급세가 들어온 거 확인되고 이렇게 문자 전달 드렸더니 편하게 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률 만들 수 있었다라는 점. 카이토 정말 쉽게 먹었죠. 계속해서 매도 물량이 떨어졌던 종목이 매수 수급이 들어오면서 삼십일 선을 돌파하니 제가 요렇게 타점 잡아드리니까 수익 내드렸다. 절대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누구나 쉽게 남녀노소 따라할 수 있다. 제가 매일 단타 종목을 이렇게 정보를 통해서 말씀을 드려요. 정보만 들으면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이 사줘야 주가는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크로스 체크를 하면서 이런 정보들과 같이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모두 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보이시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도 칠십 대 이상의 고령들도 지금 편하게 따라하시면서 수익을 낸다. 그렇기 때문에 저 남대표 믿어보시고 한번 데일리 단타 들어오시면 지금 내일부터라도 매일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 제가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도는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무브먼트 돌아와서 지금 무브먼트는 우리가 현재 타점에 들어가기보다 아까 악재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매도 물량이 어때요? 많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저점 이탈하고 추가 하락에 대한 여파가 강력하게 볼 수 있다라는 점. 왜냐? 다시 한번 지금 무브먼트는 이렇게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에 지정이 됐어요. 바로 언제요? 오월 칠일에. 근데 이제 벌써 오월 이십육일이 된 만큼 보통 유의 종목 기간을 이십 일 내외로 잡고 있기 때문에 내일 이십칠일부터는 다시 한번 우리는 강하게 하락과 상폐까지 나올 수도 있다. 특히 이번 airdrop 문제 다시 한번 말씀드렸죠. 이번 airdrop 문제 원래는 십이월부터 무브드랍, 무브먼트 airdrop 한다는 조건으로 상장을 시켜줬는데 계속해서 미뤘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까지 바로 뭐예요? 무브먼트 사태는 더 이상 손쓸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간단하게 정리를 드리면 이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꼬리 자르기가 오고 있다라는 거, 내부적으로도 상당히 직원들이 많이 흔들리는 구 개월 안에 무브먼트는 파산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인원 감축까지 들어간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무브먼트는 제가 물려 계신 분들 있다라고 하면 저는 강하게 상승빔, 말 그대로 상폐빔이죠. 상폐빔이 나올 때 대응을 해드리겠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뭡니까? 지금 내일부터 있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트럼프의 중대 발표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무브먼트 종목에서 손실을 본 걸 발빠르게 멘징을 할 수 있게 제가 지금부터 내일부터 이십칠 일부터 열일 이 뉴스에 강력한 종목을 하나 들고 왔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 사, 오일만 거래량이 나와줘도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종목이 있었죠. 제가 바로 이렇게 카이톤 수익 내드렸는데, 만약 이 매집 물량이 훨씬 길게 존재가 된다면 어떤 생각이 드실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월 역사적으로 역대급 매집 물량을 만든 종목이 있다. 바로 내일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트럼프가 발표할 정책의 가장 강력한 종목이다라는 거죠. 벌써 수급세가 움직이면서 고개를 들고 있는 지금 시점이 우리는 강력하게 이런 종목으로 무브먼트 손실 대신 수익을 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최근 제가 말씀드린 유월 alt 시즌 본격적으로 온다. 이번 컨퍼런스가 이십칠 일에서 삼십 일까지 진행되는 만큼 유월 일 일의 기대감은 정말 높다라는 거죠. 유월 마지막이 되면 될수록 비트코인의 사상 첫 돌파 alt 시즌이 오고, 여태까지 비트가 사기라던 제이피모건 또한 다시 한번 기관의 수요가 커진 만큼 이번 alt 대불장, 역사적으로 이천십삼, 이천십칠, 이천이십일 계속해서 대불장, alt 대불장을 만들었었던 삼각수렴 이후에 급등이 나왔던 시그널 또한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왔다. 자, 이천십칠 년 이후 가장 강력한 랠리가 예상되고 있고요. 사 년 만에 온 alt 대불장이 역사적으로 강력한 매집된 종목이 비트코인 컨퍼런스 트럼프의 정책과 맞아떨어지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거예요. 지금 보이시는 이천십삼, 이천십칠, 이천이십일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승 사이클이 가장 강력한 이, 삼 번에 도착만 하면 급등, 도착만 하면 급등, 도착만 하면 급등, 다시 한번 급등의 준비는 모두 다 완료가 됐다. 이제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비트코인의 전송량은 이미 기하급수적으로 급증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전송량이 급증했다. 그 뜻은 뭐예요? 대형 고래들 그리고 기관들의 자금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 바로 어디로? 비트 도미넌스의 하락이 나와줌으로 alt로 이동되고 있어요.
비트 도미넌스의 하락은 alt장의 대표 신호인 만큼 이번 하락은 alt 시즌에 가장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는 걸로 지금 우리는 빠르게 종목을 매수하셔야 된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세력의 매집 코인으로 바닥권에서 기관들이 매수해주고 있고 장기 매집으로 최바닥 라인인 역사적 시그널을 나타내주고 있는 만큼 최소 예상 수익률에다 지금 보이시는 저 영상 하단에 공일공 이일구구 구일구구 이일일칠에 구일구구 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급 절대 꼬이지 않게 분명하게 바닥권에서 먼저 들어오신 분들한테 최바닥 라인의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 역사적인 시그널, 바닥에서 거래량 증가하고 매수집 주체가 상당히 오래된 이 종목, 지금부터 보이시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남대표가 세력들의 움직임 파악하면서 단타 종목도 전달드리지만 유월 대불장 아직 준비 못하신 분들 위해 가장 강력한 종목, 이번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트럼프의 수혜 종목을 준비했으니 지금부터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이일일칠 구일구구 번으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코인 스터디 그룹까지 구독자 대상으로 만들었다. 백 퍼센트 무료인 선물 저희 구독자 대상님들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일 분만 투자하셔서 이번 종목만 받아가신다면 저는 삼 분 안에 답장 드리고 내일 아침부터 분명히 수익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지금 당장 일 분만 투자하셔서 이 번호로 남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수익률은 확실하게 책임지겠다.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하는 코인 남대표였습니다.